아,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합방을 한번 해볼 건데요. 마크를 한번 이용해서 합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오늘 준비는 아, 그럼요, 그렇죠.
아, 오늘 뭐 하나요, 보랑님?
자기소개는 없나요? 멤버 소개나?
아, 자기소개 당연히 해야죠.
아, 그러면 자, 이제 이 팀으로 하고, 자, 첫 번째 양세찬 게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풀리면 이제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새끼가 뭘.
오. <laughs>
오.
오, 심상치 않은데.
자, 김보랑 빨리 설명해봐.
아, 일단 저부터 한번 물어볼게요. 제 사람은 저건 사람인가요?
가끔 보면 사람이 아닌가 싶기도 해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오.
서백님은 뭐라고, 서백님 알려줘야죠.
아, 인정, 인정.
에이.
사람 같지 않을 때가 있기는 해요.
아, 일단 사람이다. 아, 일단 사람이다.
오.
오케이.
음.
제 거는 미성년자인가요?
어.
오, 예리해, 예리해.
제가 먼저 할게요. 이거는 미성년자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이거는 대답이 맞나 이게?
야, 맞아, 맞아.
이거 너무
맞아요, 맞아요.
저게 정답이야.
맞아요.
맞아, 맞아.
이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아, 맞아요. 인정합니다.
아, 맞네. 인정, 인정, 이거 인정.
아, 인정하겠습니다. 인정하겠습니다.
이거 인정.
근데 대부분 아시는 거는 미성년자로 알고 있을 것 같아요.
큰일 났다.
저는 여자인가요?
네.
이걸 왜 수급거리는 거야?
남자일 가능성이 높아요.
<laughs>
<laughs> 그냥 말려주기 싫다고 말해.
그냥 그래.
예, 남자입니다. 남자.
아, 남자.
남자.
판별 너희들
뭐 까보기 전까지 모르는 거니까.
그럼 저죠.
어.
네.
어.
저는 남자인가요?
<laughs> 또 시작이야.
아.
뭘 음이야 진짜.
약간 생물학적으로 남자는 맞는데.
그럴걸요?
아, 확인해 봐야 돼?
네.
그럴걸요? 아이, 안 열어봤으니까.
아니 그냥 OX만 말.
아이, 남자지, 남자지.
여동생이 있나요? 이 캐릭터?
오.
여동생이 있더라.
예리해, 예리해.
여동생이
있을걸요?
아, 진짜 양아치. 양아치가 아니
<laughs> 아,
근데
남의 집인데
있을걸요?
이거는 자, 어떤 영화에서는 그 여동생이 아닐 수도 있어요.
양아치 아니냐 이거는?
그 뭔,
이제
굉장히 위험? 여동생이 여동생이 아닐 수도 있다고?
아, 맞아요.
대체 뭔 상관이야.
맞아요, 맞아요. 알고 있습니다. 인정합니다,
알고
맞아, 맞아.
이거.
있다고?
저의 사진은 혹시 나이가 어려졌나요?
어려.
어리기는 해요.
네, 어려요.
네, 어려요.
어리긴 하다고요?
네, 어립니다.
알겠습니다. 코난, 코난! 정답 명탐정 코난, 코난, 코난!
맞긴 해.
네, 맞긴 해.
맞아.
아, 그럼 내가 먼저 이겼네.
맞긴 해.
야, 꼴찌는 우리부터 하자. 나부터
그래.
그래, 그래, 그래.
할게.
돌아가.
어.
어.
와, 이건 좀,
오.
야, 확실히
아,
와,
말해줄게.
이거는 우리 좀 쉽다.
나 빠깔통이라 못 맞출 수도 있어.
이거를
나 진심이야.
아이 형 이거 모르면은 안 되긴 해.
약간 안 되겠네.
알아야만 해.
야, 이거 못 맞추면 논란.
어.
<laughs> 진짜 이거 위험한데?
진짜 야, 이거 심각한데?
솔직히 저도 그러겠지만은 은매님하고 보랑님 오늘 이거 못 맞추시면은 목매다 하셔야 돼요.
아니 근데 너도 똑같아.
어, 야, 그래. 오케이, 오케이.
너도 똑같아.
나부터. 어느 시대 때 사람인가요?
다 목 매달라야 돼.
어?
어느 시대 때 사람인가요?
아, 이게 어느 시대지? 아, 근데,
그러니까 이게 문제라고. 우리가 말을 못할 수도 있어.
아니 습 금지했다고 하 넣는 거 봐.
야, 나 그 찐질함을.
아니 씨.
이거 제 역사를 잘 몰라가지고, 아, 이거
이 양반이 아니 이분이 한 1400년대
그러니까 어느 시대 때 사람이야?
그냥 그쯤?
그때쯤이에요.
아마 이제 약간
그쯤 맞아?
1400년. 왜 검증은 누가 해주냐 이 말 대체.
모르겠다. 그냥 옛날 사람, 옛날 사람, 옛날 사람.
네이버 검색하고 올게요. 뭐
<laughs> 옛날 사람.
아니 어느 시대냐고 미친놈아 내가 언제 옛날 시대가 언제야?
옛날 시대, 옛날 시대. 옛날 시대. 아, 있어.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이야?
자, 이제 질문 넘어가죠.
이거 아, 알았다. 르네상스 시대.
<laughs>
그게 거기서 나온다고요? 그건 좀 더 가야지 않나요?
르네상스 아닌가?
그냥 기본선으로
좀 더.
르네상스 시대 아니?
해. 어.
르네상스 아닌가? 뭐였지? 르네상스잖아. 아닌가?
아니죠. 더 가야죠.
야 넘어가. 그냥 꺼져.
아니야?
그냥 내가 알아서 맞출게.
더 가나? 로마 시대였나?
따라.
로마 시대?
야 꺼져 그냥. 아 우리나라 사람인가요?
아이 씨.
<laughs>
우리나라가 지금 뭐 어디를 말씀하신 거예요? 뭐 고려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나.
조선을 말씀하신 거예요?
어디?
대한민국을 말씀하신 거예요?
아니 근데 보랑 씨 어디 나라 사람이야?
아 미안해.
그거 중요하거든. 우리나라면 의미가 다르잖아. 의미가.
아니, 아 그러니까 그냥
아.
아시아?
아시아에서 아시아.
아시아? 아시아 사람 맞아. 아시아 사람 맞아.
예, 아시아 사람 맞지.
동양인이야. 동양인, 동양인.
어 됐어, 됐어.
<laughs> 동양인.
아 그럼 됐어, 그럼 됐어.
동양인이긴 해.
아니
동양인이야.
아 그럼 됐어, 그럼 됐어.
씨발, 야, 나 진짜 궁금한 게, 야, 초반에 씨발 어느 시대 사람인가 르네상스?
아니 르네상스라니까 지금 나 아시아에 벗어난 줄 알았어.
로마? 막 이랬는데 갑자기 아시아인이 왜 나와?
야,
나 그래서 베토벤까지 생각하고 왔어 지금.
아, 너무 웃겨.
질문. 혹시 이분이 거북선과 연관이 있나요?
뭐 아주 없진 않죠?
<laughs> 저기요.
야, 눌러, 눌러. 야, 눌러, 이 정도면.
<laughs> 이순신이요.
예!
<laughs> 말 아주 없진 않죠야. 야, 보랑
야, 봤냐?
어?
장군님 아니라며. <laughs> 장군님.
아 내 이제 알고 있는 단어로는 이제 아니다 이거지.
그럼 뭐예요?
자, 이제 두 분끼리 하시면, 이제 두 분끼리 하시면 돼요.
이분 부를 때 뭐라 불러요?
아니 이순신인지 몰랐던 거 아니야?
이순신 장군님 부를 때 뭐 100원짜리라고 부르진 않을 거 아니에요?
미인, 미인. 미인, 미인.
와, 김보랑 너무 쓰레기다.
아, 아 난가 그러면 질문?
네 이제 아 해해 둘이서 해, 둘이서 해.
예.
그 이분은 왕이었나요?
<laughs> 아,
야,
아니었던 때도 있었죠?
그치. 아니었던 적 있었지. 항상 왕이진 않았지.
야 이거 어떻게 눌러? 야 이거 어떻게 눌러 이거?
<laughs> 못 눌러.
눌러 눌러.
다 눌렀다.
<laughs> 세종대왕님.
우와, 정답.
저 진짜 죄송한데 저 진짜 누군지 모르겠거든요?
아니야 아니야. 계속해 계속해.
아 누군지 모르겠다고?
계속해봐.
야 그럼 이거 어떻게 이거를?
계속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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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봐.
아니 아 이걸 몰라?
유명한 사람 다 말해보면 나옴. 진짜.
이거 모른다고?
아니, 질문을 해봐. 질문을.
아니 제 위에 있는 사람이 진짜 누군지 가늠도 안 가거든요 제가.
아니
그러니까 이거 질문해봐. 질문을 해봐.
야, 이제 좀 쉽게 줘.
질문해 질문해.
아니 뭐부터 물어봐야 할지 모르겠어. 어이씨, 여기 네임드가 다 있어 저쪽에. 이게 뭐야?
아, 일단
아 이쪽도 네임드야.
아이.
성별부터 물어보자, 그럼. 성별부터.
아 성별 혹시 남잔가요 여잔가요?
여성분이십니다.
여성분이라고?
여성분이세요, 여성분이세요.
야 코인 두 개, 코인 두 개 이제.
신사임당.
땡.
땡.
오케이 오케이.
아니라고?
코인 하나 코인 하나 코인 하나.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질문.
여자라고? 뭐지? 나 오늘 이거 틀리면 오늘 바로 출국 비행기표 끊어야 되는 건가?
빨리 물어봐, 빨리 물어봐.
아니지 바로 그냥 나무 위키 박제 되는 거지.
그냥
저 유명한 여성분들.
유명한 여성분들 많이 없구나.
저 혹시 이분이
어떻게 논란생기겠다.
야 너는 진짜.
아모씨,
아니 우원재 우찬아 걱정마 울어도 돼 산타는 없거든.
어.
이걸 몰라?
진짜 엄청난 샤라웃이거든요.
<laughs>
와!
어, 야.
나 누군지 모르는데 어떡해?
와!
정답 서백.
눈치게.
나 누군지 모르는데 어떡해? 나 몰라.
눈치게.
정답.
귓말로 보내주시면 안 돼요?
정답이야.
뭐야?
진짜 개노잼이다.
뭐가 뭐야?
진짜 개노잼이다 너.
우리 팀 뭐해? 우리 팀 뭐해? 우리 팀 뭐해?
일류신.
아 점수 먹으라잖아.
아, 나 은매 뭐하냐고.
와, 야
아 은매
와.
이거 눈치 게임이었던 거지?
눈치가.
야 섭외 너 깔통 아닌, 야 인정한다.
아 점수 먹으라잖아.
석깔통 아닌 거 인정한다.
아, 저 은매
아이 그냥 공짜
아 방금
뭐하는데.
그냥.
아, 뭐야?
눈치 게임 진짜 지렸다.
아.
와 이걸 이렇게.
본인이었어? 아니, 본인이었어? 아, 진짜 본인이었네?
본인이.
아, 뭐야?
와 이걸 이렇게?
아.
와, 이렇게 되네?
뭐하냐?
와 이걸 이렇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니, 난 몰랐어.
야
그림 보고 매절았어. 누가 누군지 몰랐어.
야, 나는 딱 봤어.
게임이 1초 만에 끝나버렸는데?
은매님 아래 은매 있고 이제 일류신 아래 일류신 있길래.
다 노잼이다.
와 야 이거 진짜 야 이거는 대박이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